날 좋고. 자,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자, 튀긴다. 이 밖에서 구워야, 이 집안에서 구웠다가 이제 초토화 되겠네요. 기름보다 범벅 되겠네, 이제.
다 튀겼습니다. 지금 소스를 한번 도전해 봅니다. 여기에는 굴소스, 간장, 후추, 설탕, 지금 청주 같은 거 있으면 좋은데 술이 없어가지고 술은 빼고, 그리고 물 넣고 좀 이따가 전분 한번 넣어봐야 되겠습니다. 그래, 맛을 한번 봐야 되겠네. 역시 굴소스가 들어가니까 향이 싹 살아나네요. 이제 딱 쫄면은 여기 전분 넣으면 되겠네. 됐습니다. 장문했고 소스를 한번 뿌려보겠습니다.
보여?
아, 이거 또 우리 그 또 아는 지인이 또 보입니까 이거?
벌꿀.
벌꿀. 벌꿀줄. 벌꿀술을 한번 오늘 진하게 한 잔 마셔보겠습니다.
왕조.
반갑습니다. 你好.
你好 아니니까 왜 그래?
아니, Xin chào.
진짜 우리도 한국말 해야 돼. 한국말로 해.
그런 거야?
어, 한국말. 형, 나 이거 먹으면 죽어. 우리 이거 이거 양 너무 많은데?
몰골이 말이 안 해가지고.
어, 이거 하나 나 만들어준 거야?
응.
오, 형 고마워요.
끝이야, 이걸로 더 안 마셔.
아니, 이거 나 만들어줬냐고.
그거 아니지.
아, 뭐야. 나 만들어준다면서.
지금 시간이 없어.
아, 뭐 시간이 없어. 이거 가져가면 되지.
맨날 네 밥 해주다 볼다 보는데.
아, 뭐 밥을 다
진짜.
와, 이거 엄청 형, 이거 30만 원짜리야, 이거.
내 씨, 말 돌리지 말고.
아유,
맨날 밥에 반찬 해주고. 자, 아, Good afternoon입니다, 진짜.
어.
어우, 야, 이거 오늘 잘 먹어보겠습니다. 오늘 이 붕어, 왕붕어 튀김.
이건 뭐야?
어.
아우.
야, 이거 자, 한번.
어우.
드셔보세요, 이거 한번. 가시가 있지만 잘 발라보면.
익은 거 맞아요?
다 익었지, 지금. 엄청나게 지금. 가슴 빼면 다 먹을 수 있어.
비약한데. 어우, 술 너무 많이 떨었다, 나. 와, 이거 먹고 죽는 거 아닌지 모르겠다, 요즘. 운동도 못하는데.
껍질이 뭐지, 껍질. 고소하다.
이거 무슨 소스인데? 무슨 소스인데 무슨 소스인지 모르겠다. 맛있다.
그러니까. 다 튀겼잖아, 봐. 잘 튀겼잖아. 또 떨어지잖아.
아니요. 아유, 고맙습니다.
비린내가 얼마 안 나잖아.
근데 냄새가 안 나네.
그러니까 내가 이걸 다 씻었다니까. 쑥으로 했잖아, 쑥. 쑥 뜯어가 다 문질렀어, 이거. 아유, 잘 먹었습니다. 뼈밖에 안 남았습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